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148장 찬송합니다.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세상 부귀 모든 영화 분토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 찢어지어 구원의 길 여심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갈보리에 흘린 피와 물 가지고 나의 몸과 영혼까지 구속하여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으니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4절까지 41절에서 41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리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모든 우주의 창조자로서의 그 권세를 가지고 나귀를 타시는 겸손한 왕으로 그 권세를, 권력을 휘두르려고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섬기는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결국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겁니다. 그 예루살렘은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곧 망할 겁니다. 로마에 항거하다가 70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완전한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망할 권세죠. 말하자면 예수님을 죽이는 세상의 권세는 곧 망할 권세입니다. 잠시 후면 없어질 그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겁니다. 예수께서는 멸망당할 권세, 금세 없어지고 말 그 권세에 잡히어 그 권세에 의하여 죽음을 받으십니다. 그걸 감수하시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십니다. 당신이 당해주는 세상, 곧 망할 세상을 보시고 우십니다. 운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고서는 울 수가 없습니다. 고통을 가지지 않고는 울 수가 없고 책임을 느끼지 않으면 울지 않습니다. 좌절과 슬픔과 그 분노가 지금 눈물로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의 안타까우심이죠. 그 안타까움을 우리는 그냥 당장 가지고 계신 권세와 권력, 그 힘으로 당장의 결과를 만들어 버리면 되지 않습니까? 하는 것이 우리들의 조급증인데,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시는 그 슬픔, 그 멸망으로 가는 길을 주님 자신이 감수하십니다. 사랑하시고 품고 애쓰고 소원하는 일에 결국은 그 예루살렘이 당신을 배반할 것이며 당신의 사랑을 외면하고 당신의 이 성실하심을 좌절시키고 말 그 예루살렘을 위하여 우실 뿐입니다. 죽음으로 예수를 몰고 간 저들의 그 불순한 의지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이죠. 이건 단순히 감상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신자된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가 마땅히 대응해야 하는 신앙적 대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냉정하게 세상 앞에서 너희도 이와 같이 서라. 신앙의 대응이 이러해야 된다고 가르치시는 거죠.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혼자 그 일을 하셨고 나는 그 삶과 무관하다고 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방식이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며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너희도 나와 같이 거룩하라고 하는 이 요구를 하신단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세상 속에 있는 겁니다. 어떤 세상입니까? 잠시 후면 없어질 세상이죠. 주님 다시 오시면 없어질 세상, 죽으면 끝나는 잠시의 세상, 죽으면 세상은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손을 쓰지 못하는 잠시 동안 살아있는 이 세상에 우리가 던져져 있다는 것이죠. 그 속에서 좌절도 하고 때로는 분노도 하고 고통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는 것처럼 안타까움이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올 겁니다. 그것을 감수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살아서 어느 자리까지요? 십자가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드디어 비로소 우리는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바울 서신의 이런 고백들이 얼마만큼의 깊이와 신앙의 자리에 들어갔을 때 나올 수 있는 저들의 고백인지 드디어 알게 됩니다. 이건 외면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나에게는 해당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선택의 문제도 아닙니다. 다 반드시 당연히 살아가야 하는 그 짧은 이해 속에 그저 나 하나 내 인생밖에 보이지 못했던 인생이 이제 철이 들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을 때 우리는 우리 삶을 아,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하나님이 내 인생에도 이런 것을 요구하시는구나, 그걸 알게 되죠. 그래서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과 한숨과 이 슬픔과 이 고함치는 내 삶이 그저 소비되고 마는, 그저 없어지고 마는 의미 없는, 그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밖에는 소망이 없는 인생으로 알았다가, 아, 그것이 아니고 현실에서 겪어내는 이런 삶이 곧 십자가를 지는 삶이며 이렇게 견뎌내고 싸워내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구나. 그걸 알게 되죠. 그럼 우리는 살만해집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내 곁에서 나를 붙드시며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격려하시고 응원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그게 우리 인생 신앙 현실인 겁니다. 신앙으로 살라는 것은 그래서 세상에서 성공하지 말아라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라는 말이 일부러 도망가라는 뜻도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과 삶의 원칙이나 우리 삶의 내용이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의 구속, 그 구조 속에서 살아가는 예수께서 살아가신 그 삶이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유일하게 확인시켜주는 길이기에 그 길을 걸어가는, 그래서 삶의 내용이 달라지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 길을 가기로 결정하고 작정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렇게 가셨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이 길 외에는 확인시켜줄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거죠.
우리 인생 내 몸뚱아리 가지고 현실을 살아내는 것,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억울함이 있고 오해와 박해가 있지만 감수하면서 가자 이거죠. 그래도 지금은 평화시대 아닙니까? 전쟁시대, 그 외부적인 폭력 앞에 놓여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머리가 깎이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다리 몽둥이가 분질러지고 감옥에 갇히고 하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런 그 피동적인 그 신앙의 태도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적극적인 그 신앙으로 부딪혀야지 되는 고통과 불이익과 아픔 속에 있지요. 그러니 내가 적극적인 신앙의 자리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면 그 고통을 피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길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아니라는 것과 그 길은 정말 내일이 없이 사는 사람들의 미련한 판단이며 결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 자녀들 키울 때 그 늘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너 공부하고 놀래? 놀고 나서 공부할래? 그럼 아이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놀고 나서 또 놀래. 이게 아이들의 마음이죠. 왜 그렇습니까? 내일을 모르거든요. 아이들은. 그저 오늘 만족하는 것, 오늘 즐기는 것, 그게 미련한 것이죠. 철이 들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 아이죠. 아이는 그렇죠. 그런데 부모가 돼보고 어른이 돼보면 내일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압니다. 그 어릴 때 내일을 준비하지 않았던 것이 평생의 후회가 되잖아요. 그죠? 그때 조금 더 잘할 걸, 그때 조금 열심히 할 걸, 그때 잘 했으면 지금 내 인생에 이런 꼬리표가 붙어서 따라다니지는 않을 걸. 그 무거운 인생의 그 무거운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압니다. 그러니 잡죠. 넌 내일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는 것이죠. 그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준비해야지 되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의 태도다, 그겁니다. 내일을 위하여 오늘을 사는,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는 그런 것이죠. 놀 수 있는 날은 없습니다. 오늘 놀고 내일부터 하지. 그 사람은 늘 놀죠. 왜? 오늘은 늘 오늘이니까. 내일도 닥치면 내일이 오늘이 되니. 매일 오늘은 놀고 자신하고 상관없는 내일은 그건 관심 없는 날이 되죠. 그게 그 인생을 얼마나 불행하게 만드는지, 그게 자신에게 얼마나 큰 재앙이 되는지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 예수의 제자된 이 삶을 포기할 수도 없고 양보할 마음도 없는 겁니다. 마땅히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의 영광을 알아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내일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을 허투루 살지 않겠습니다. 오늘을 허비하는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다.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을 살아 내일의 영광을 보겠습니다. 그의 믿음을 가진 오늘 우리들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기독교 신앙이 우리가 얻을 그 세상의 어떤 몇 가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 거 몇 개 내놓으면 그러면 액땜하는 것처럼 그 내 인생이 무슨 어려움이 풀리고 말이죠. 얼마 드리면 됩니까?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드리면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부질없고 미련하고 못나고 잘못된 생각인지 우리가 압니다. 우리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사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자로서 자신의 삶을 그렇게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자를 위해서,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을 향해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자를 위해서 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다, 그 내용입니다. 세상을 보고 나를 괴롭게 하는 이 환경과 저 사람을 보고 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외면하고 도망가고 무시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속을 그렇게 걸어가는 것이죠. 울면서 말입니다. 내 신세가 처량해서가 아니라 저들이 불쌍해서, 그래서 저들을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자로서 얼마나 큰 자입니까? 얼마나 위대한 인생입니까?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아유 빨리 살다가 빨리 죽어버렸으면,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저 나쁜 것들 하면서 세상과 나를 차단시켜서 그 나를 보호하는 보호막을 치는 정도로는 안 됩니다. 이게 기가 막히죠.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는요, 그 마음만 품어라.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네가 삶에서 몸부림을 치거든 그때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는 것을 네가 네 인생에서 경험하게 될 것이다. 결코 내가 너를 놓지 않으며 결코 내가 너를 망하게 하지도 않고 결코 내가 너를 실망과 좌절 속에 그렇게 빠져버리게 만들지 않을 것이라는 그 자리를 통과해서 십자가를 통과하여 부활이 가지고 오는 그 영광이 네가 그 삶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영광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찬란한지 그걸 내가 보게 하겠다, 그겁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이 모습, 육체로 오셔서 구체적인 역사의 현실 속에 찾아 들어가시는, 예루살렘 속으로 찾아 들어가시는, 저들을 향해서 밖에서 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들 속으로 찾아 들어가시는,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세상의 권세에 스스로 머리를 숙이고 조아리고 그들 속으로 찾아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우리 삶에 이 예수님의 세상 속에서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저들을 끌어안고 품으시는 주님의 모습이 우리 삶에 그렇게 나타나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부요하며 당신의 책임이 영광이 되는 게 오늘 우리들에게도 허락되었고 요구되고 있는 신앙의 현실이죠. 이 자리에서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는 깊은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의 친구야 하면서 어깨동무하시고 이렇게 손잡고 나를 끌어안으시는 그 주님, 그 주님과 함께 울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인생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 인생 속에 허락하신 구원과 영광과 믿음으로 사는 자의 그 부함과 그 위대한 인생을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다만 오늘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로, 오늘을 허비하지 않는 지혜로운 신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이루고자 하시는 놀라운 섭리와 은혜의 뜻을 이루는 복된 성도의 걸음을 모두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추운 일기 속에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저들의 삶에 친히 찾아가 주시고 먼저 하나님을 찾으며 먼저 주님의 뜻에 굴복할 줄 알고 믿음으로 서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걸을 때 오는 그 만족과 감격과 감사를 모두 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